선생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경상대 갱코를 운영하고 있는 28살 태영이라고 합니다. 이번이 두 번째 가게고 첫 번째 가게는 24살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경상대 갱코는 딱 1년 차입니다.
근데 대학교 졸업하고 돈이 없으실 텐데 어떤 돈으로 창업을 하신 거예요?
대학교 때 알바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1,000만 원 겨우겨우 모으고 집에서 도움 좀 받고 1,000 정도로 조그마한 술집을 하나 시작했었어요.
그럼 이제 그 돈을 모아서 창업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때 모은 돈이랑 집에 있는 돈이랑 합쳐서 보증금 정도는 제가 빌렸죠.
28살이면 엄청 어린 나이인데 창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빚 갚으려고요.
그럼 창업 자금이 빚인 건가요? 아니면 다른 빚이 있었나요?
아니요. 대학교 때 일찍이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3학년 때? 그래서 병원비다 뭐다 해가지고 조금 힘들었죠, 집이. 일단은 빚이다 보니까 돈을 벌고 창업을 시작해야겠다 해서 시작한 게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그럼 혼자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때 당시 기분이 어떠셨나요?
그 전부터 가장 아닌 가장이었는데 이제 찐또배기 <laughs> 가장이 돼버리니까 좀 부담감? 부담감이 크죠. 부담감이 크고 항상 뭔가를 할 때마다 어깨에 누가 눌러 앉은 것 같고 그런 느낌? 근데 이겨내봤죠. 어차피 어쩔 수 없구나 생각하고 그나마 좋아하는 걸로 하자, 그런 위안을 삼고 이제
혹시 그때 빚이 어느 정도 있으셨어요?
억대가 넘어가겠죠?
선생님 근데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프라이팬 사러 가요. 주방업체. 오래 써가지고 자꾸 직원이 불만을 토하길래.
이렇게 출근하실 때 어떤 기분이세요? 아까 트렁크 보니까 글러브가 있던데 싸움 잘하세요?
<laughs> 아, 맞고 다녔는데요, 저. 글러브를 또 언제 봤대?
그럼 이 프랜차이즈를 어떻게 알고 창업하신 거예요?
형들이랑 같이 처음 시작을 했었어요. 수원에 올라갈 계기가 있었는데 뭐 운 좋게 좋은 사람들 만나서 기술자, 슈퍼바이저 이런 느낌으로 같이 시작을 했었죠.
선생님 혹시 직원분 어디 가신 거예요?
준영아! 화장실에 있네요. 똥 싸러 갔어요.
<laughs> 가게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실평수 20평? 그 정도?
월세는 어느 정도 나오나요?
150?
보증금은 없나요?
3천?
사장님 원래 검은색을 좋아하세요?
네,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일할 때는 검은색이 편해요. 우리 체육관 홍보 좀 해줘.
이거 사장님 체육관인가요?
아니요? 제가 다니던 체육관입니다. 술 아니에요.
이거 뭔가요, 사장님?
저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맥주 아닌가요?
오미자 맥주인가? 자꾸 희한한 거 발견할래 자꾸. 야, 똥 싸게.
아, 제가 뭐
이거 어디 가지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4살.
직원이세요?
네, 지금.
오픈 준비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나요?
웬만하면 1시간 정도? 준영아, 장국 안 끓이키가.
근데 원래 이렇게 직원분이랑 사이가 좋으세요?
저희 사이 별로 안 좋아해요.
혹시 자주 혼내시기도 하나요?
그럼요.
저기 혹시 사장님이 자주 혼내시나요?
네. 안지가 거의 한 7년이 돼가지고 저희가 동네 형처럼 대하고 있습니다. 그 위아래 관계가 딱 별로 없어요.
위아래가 없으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또 제가 또 사장님 대접을 좀 해드리기 때문에.
원래 냄비를 이렇게 큰 걸 사용하시나요?
돼지고기 삶아야 돼가지고 큰 걸 써야 돼.
이 정도면 사람도 들어가지 않나요?
들어가 볼래요?
<laughs> 아, 도망가야겠다.
자, 보세요. 이거 쓴 거 같은데, 너?
네.
창업 비용은 얼마나 나오셨어요?
한 7천?
인테리어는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요, 업체를 통해서 좀 싸게 싸게 했어요. 간판, 기타 등등해서 주방 식기 빼고 한 2천 정도?
근데 프랜차이즈는 가맹 비용이 있지 않나요?
저희가 아직 신생 프랜차이즈라서 지금은 가맹 비용을 받는데 저 때까지만 해도 받지는 않은 걸로.
혹시 제가 하면 싸게 해주시나요?
공과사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혹시 창업하실 생각 있으세요?
열망하죠, 열망. 빨리 사장 되고 싶어요.
똑같이 이 가게 차리실 건가요?
저만의 가게를 만들지 않을까요?
왜 이 가게는 안 차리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했던 거라서 재미가 없잖아요.
그 직원분이 이제 일이 재미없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거예요. <laughs>
저 혹시 약하세요?
오.
큰일
앞에 사진 본인이세요?
어떤 사진이요?
정혜인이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쫓아가요. 쌤, 이번엔 어디 가세요?
편의점에 먹을 거 사러 가요.
그냥 대창덮밥 드시면 되시지 않나요?
맨날 만들어 볼래요?
이게 점심인가요?
아침? 첫 끼? 갱콩입니다. 아, 네. 반찬이랑 장국 필요하세요?
화장실 벽에 그림이 있던데 직접 그리신 거예요?
아니요. 그리는 친구들이 와서 해줬어요.
저런 거는 얼마나 주면 해줘요?
부탁해서 한 거라 밥 사주고? 아, 그날 인건비 정도?
네?
연어.
네.
미안해.
선생님, 첫 손님이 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뿌듯?
기분이 어떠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데자뷰예요, 데자뷰. 포장이야?
무섭지 않으세요?
네. 옛날에 가스 폭발 사고랑 겪었었는데 그 이후로는
그때 안 다치셨어요?
아, 그때 머리가 다 탔어요, 머리가. 머리가 다 타고 털이 다 탔어요.
그럼 지금 가발이세요?
아니. <laughs> 제 머리입니다, 제 머리.
네. 탄 거 아닌가요?
그을렸다고 표현하죠?
혹시 맛이 어떠세요?
딱 그냥 샌드위치 맛이.
직원분 혼자 샌드위치 드시는 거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위아래가 없죠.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목을 할 때도 되고.
불렀어요? 네가 부른 거 아니야?
기사님한테 관심 있으세요?
아, 아니.
사장님, 맛이 어떠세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앉아, 서서 먹는 거지.
펩시콜라 좋아하세요?
네, 저는 코카콜라보다 좋아요.
콜라는 레콜이래요.
사장님의 목표가 있으세요?
제 브랜드 만드는 거 실제로 내년에 시작해요.
사장님 혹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세요?
1년에 4억, 5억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마진이 혹시 몇 퍼센트 정도?
30%?
20평 가게에서 4억 5천의 매출이 나오기 쉽지 않은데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반대로 생각하자? 반대로 그 손님들의 입장과 이런 걸 좀 생각을 하면은 답이 나오는 것 같고.
손님 입장에서 생각하면 코카콜라를 주셔야 하지 않나요?
아, 조금 고민 중이에요, 그거는.
<laughs> 일본산 제품은 판매하시지 않는다는데 라멘이 일본 <laughs> 제품 아닌가요?
아니요, 한국에 있는 재료로 만들었어요. 일본 산은 아니에요. <laughs> 일본 산은 아니고.
예.
왜 이렇게 당황스럽지?
청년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해줄 조언이 있을까요?
공부 많이 하세요. 마진율도 계산하실 줄 알아야 되고, 음식은 기본이고, 기본을 충실하면서 그런 공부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나중에 좀 덜 힘들어요.
사장님은 취업보다 창업이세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자기 하고 싶은 일을 좀 했으면 좋겠어. 보통 20대 청년들이 뭐 돈을 쫓아가고 그런 것보다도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많으니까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시 태어나도 창업하실 겁니까?
좀 많은 걸 보고 많은 걸 배우러 가고 싶어요. 저는 다시 태어난다 그러면. 그리고 차후에 나이가 좀 있고 내가 완벽해졌을 때 창업을 하고 싶어요. 그때는.